예, 소방서입니다. 말씀하십시오.
경기도지사 김문수입니다.
예, 무슨 일 때문에요?
내가 도지사인데 그 이름이 누구예요? 아니, 지금 내가 도지사라는데 지금 그게 안 들려요?
내가 국회의원 세 번 했어.
대통령의 고유한 권한 중에 하나예요. 계엄 선포권이. 내란이냐 그게 계엄이.
차지합니다. 하십시오. 시작. 자, 국무위원.
일제강점기에 살았던 우리 선조들은 국적이 일본입니까?
나라가 다 뺏겨서 일본으로 강제로 다 편입이 된 거죠.
그러면 저의 부모님, 후보자의 부모님, 치아의 국적이 일본입니까?
일본이지 그걸 모르십니까? 시대 때 그럼 우리나라 국적이 전부 한국입니까?
였다고요?
그럼 문재인 이거는 뭐 지금 당장 총살감이지.
그런 말은 망언이죠.